주문으로 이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게 가만히 봤어.
더블
또 이제 시청자분이 아칼리 기발, 감전, 정복자 언제 가야 되냐 궁금해하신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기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대가 좀 빡센 친구들, 좀 감전 터트리기 어려우면서 라인 좀 빡센 애들이 있거든요. 베크스 상대로 저는 기발 좀 많이 들어요. 좀 라인 좀 빡센 애들 상대로는. 근데 이제 기력 관리가 안 되신다면 그냥 침착 드셔도 되고, 그리고 감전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 친구 상대로 감전을 터트리고 나오기 쉽겠다. 뭐 붙는 메이지, 아리 같은 애들도 괜찮고, 아니면 뭐 그냥 원거리들 있잖아요. 뭐 아크샨 이런 애들 상대로도 괜찮고, 트타 이런 애들 상대로도 치고 빠지기 좋아서 감전 가도 됩니다. 이거 정복자는 어떨 때 들어야 되냐? 정복자는 좀 인파이팅 애들 있잖아요. 미드에서는 뭐 들만한 애들이 뭐 사일러스, 뭐 탈론, 뭐 요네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근접 애들 상대로 자주 든다, 정복자는. 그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아칼리의 플레이 난이도를 고려하면 뭐 숙련도가 낮은 플레이어분들이 승률 상당 부분 낮추어야 하지만 아칼리 승률이 여러 실력대 50%에 근접하는 현상은 바로 아칼리같이 좀 손이 많이 타는 챔프? 이런 애들은 50%에 근접하면 안 되거든요. 애들? 아지르, 뭐 아칼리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은 50%에 근접하면은 무조건 너프가 먹어요. 그건 사실 어쩔 수 없긴 한데 <clears throat> 근데 이거 깡딜 100 깎는 거는 진짜 좀 너무하긴 하다. <clears throat>
실력도 위협적인 게 좋겠지.
가긴 해야 돼. 와, 야, 이게 리신이 맞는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히 잡았는데. 할 거만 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행동은 그때그때
이게?
날뛰고 있습니다.
야, 이게 안 죽어? 잠깐만. 아, 궁 데미지가 끊겼네? <clears throat> 쓰레쉬 2 때문에, 쓰레쉬 2에? 아, 뭔가 너프 먹으니까 이거 방금 QE로 죽을 각이었던 것 같은데, 안 죽으니까 뭔가 다 그냥 너프 탓 같네?
적도 많고 갈수록
궁.
마법처럼 해친다는 게 뭔지 보여주지.
오, 아니, 씹혔는데 이게?
용의 시대는 끝났어.
무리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그럴 줄 알았다, 내가.
누구도 뭐라
하하, 이 사람들 너무 무리하는데?
더블 적을 처치.
괜찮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나도 안 괜찮아 보이는데?
적 더블 킬.
그냥 용 주지. 용 이거 집 타이밍 늦게 잡아서 절대 안 됐을 것 같은데.
평소에도 널 통제하지 못했어.
이럴 때는 그냥 사이드 미는 게 낫습니다. 이렇게 팀원들이 던지면 사실 해주기가 뭐 힘들어요. 일단 사이드에서 최대한 저라도 잘 커야 되는데 또 죽었는데? 아니 근데 너무 깊게 들어간 거 아니야? 우리 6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혼자서 뭐 해주기가 어려워요. 이 조합 자체가 진짜 열심히 하는 사람은 열심히 해서 이기기가 너무 어려워. 아니 이게 아트록스가 그 위치에 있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그냥 찾았으니까 와드 안 할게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찾았을 때는 와드 안 해도 돼요. 근데 웬만한 아칼리는 칼부에 와드 해주시... 엥?
무사히 빠져나갈 거라 생각했어?
뭐지?
날 막겠다고? 뭐, 용기는 가상하네.
사실 바꾸든 말든 난 뭐 상관없는데 최대한 초반엔 CS 집중. 이게 어떻게 하면 CS를 잘 먹을지 생각하는 게 더 좋아요.
어서 덤벼.
상대랑 딜교할 생각보다는. 이렇게 지금도. 그리고 또 원거리 상대로는 Q 2개 찍어주고,
명상이니 세모니 이젠 질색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또 Q2로 먹어주고.
사람은 어차피 죽잖아. 내가 좀 앞당겨주는 거지.
그러니까 최대한 CS만 챙겨주면 되거든요. 팀은 6렙부터 무한속길 나오니까 그냥 먹을 수 있는 CS만 계속 챙겨주면서
학살 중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지는 것 같아 보여도 전 포션은 안 썼고 상대 포션 다 썼잖아요. 그리고 상대는 점화죠? 그럼 상대만 급하단 말이에요.
카마를 쓸지 단도를 쓸지는 기분 따라?
그럼 천천히. 이거는 포션 빨고 라인 걸 생각할게요. 이렇게 걸어주고. 그럼 상대 점화해서 집 못 가죠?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상대가 왜 바꾼지는 모르겠지만 이건 억지인데 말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죠? 굉장히 억지를 부리죠?
자업자.
이렇게 약간 기발이랑 생명흡수를 들면 살짝 뭐라 해야 될까, 갉아먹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는 게 좋아서. 그리고 이제 상대가 AP가 2명이잖아요. top mid가. 그러면 헤르메스를 가면 사이드를 질 수가 없겠죠?
이쯤에서 그냥 끝내야겠어.
이제부터는 뭐 계속해서
난 혼자 다녀. 그 편이 모두에게 될걸. 저들의 묘비명을 주문으로 읊어주지.
이렇게 바로 티왁짓, 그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라인을 당겨두면은 우리 팀이 갱오기가 편해가지고 뛰고 있긴 해.
겉모습이 위협적이면 실력도 위협적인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를 잡아주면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뺄 줄 알고
다음은 누구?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아 이게 W 데미지 때문에 죽는구나. 와, 이게 안 죽어? 이게 어쩔 수 없긴 해요. 이 빌드가 딜 빌드는 아니라서 좀 버티는 빌드라 여기서 딜까지 바람 욕심이야. 리치베인 나오기 전까지 이 빌드는 딜이 안 나와요. 정신이 나갔나? 이게 리치베인 나오고서부터는 딜이 나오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면 징크스는 못 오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거 잡고 요 길로 들어가서 잡아주고 티모까지 있고.
학살 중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오케이, GG.
카마를 쓸지 단도를 쓸지는 걸 멀리 가.
이렇게 평타를 안 맞아줘야 돼요. 장막으로 빠르게 숨어가지고. 이런 근거리 애들 상대로는 E를 쓸 경우가 많아서 E 찍습니다.
이쯤에서 그냥 끝내야겠어.
3레벨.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풀이 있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녹서스인에게 어울리는 건 죽음뿐.
<clears throat> 계속 라인 걸어주면서 상대 CS 태워야 돼요. 지금 CS 2배 차이거든요.
단도는 많을수록 좋지.
33대 17로. 다시 이 라인. 다시 이제 원거리 3마리 남겨두고 당겨지는 라인. 이제 라인을 푸는 경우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 팀에 뭔가 일어났을 때, 옵젝을 챙길 때, 그럴 때 빼고는 안 풀 거기 때문에 계속 이 라인 유지해줍니다. 그럼 탈론은 알아서 썩어요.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차이 벌려주면 돼요. 지금 CS 차이가 30개 나거든요. 이러면은 거의 1kill 이상의 차이여서. 근데 이럴 때 가장 중요해야 되는 게 지금 이 타이밍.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탈론만 움직일 수 있는 이 타이밍 있죠. 이 타이밍에 미아ping을 마구마구 찍어줘야 돼요. 마구마구.
바보가 아니라면 걱정 않겠어.
그래야 이제 우리 팀이 안 당하기 때문에. 근데 이거 당해주면 이제 우리 팀이 잘못한 겁니다. 이거 당해주면. 이 턴은 어쩔 수 없이 나오는 턴인데 이런 건 뛰어야 돼요. 이런 거 당해줄 것 같은데
내가 일하는 건 대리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팀이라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플래시로 빨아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은 제일 마지막에. 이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잡은 건데. 와, 아니 이게 <laughs> 티모 실명 때문에 못 잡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빨리 붙어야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근데 확실히 이 너프가 조금 체감이 되긴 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견제할 생각 해야 돼요. 오케이, 플래시 뺐고 일단 이거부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오케이.
적 더블 킬.
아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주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다 구멍이
더블 킬.
태어날 사람이 에코하고 좀 막아줄래? 이건 빼야돼. 이거 카이사 온다. 카이사 궁 있잖아. 이래가지고 빼야 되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잡긴 했는데. 아, 근데 이거 너무, 그냥 막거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내가 사이드 이겨가지고 사이드부터 했으면 좋겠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옵젝도 없는데. 굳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 이게 끝나버렸네. 아, 너무 아쉬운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